부벽루 이색. 작과 영명사라 잠등 부벽루라. 성공월일편이요 성로 운천추라. 인마 거불반이니 천선 하처유라. 장소 의풍등이요 산청 강자류라. 어제 영명사를 지나다가 잠시 부벽루에 올랐네. 텅 빈 평양성에 한 조각 달은 떠있고 오래된 조천석 위에 천년의 구름 흐르네. 기린마는 떠나가 돌아오지 않는데 천선은 어느 곳에 노니는가. 휘파람 길게 불며 돌다리에 기대어 보니 산은 푸르고 강물은 절로 흐르네. 목은 이색이 23살에 원나라에서 돌아오는 도중에 고구려의 옛 유적지 평양성을 지나면서 금수산 부벽루에 올라 느낀 감회를 노래한 시입니다. 성로는 조천석을 이루며 평양의 기린굴 남쪽에 있다 합니다. 고구려의 시조 동명성왕이 이 바위에서 기린을 타고 노닐다가 하늘로 올라갔다고 전해집니다. 인마는 고구려의 창시자 동명성왕이 타던 기린마요, 천선은 곧 천신의 자손인 동명성왕 주몽을 일컫습니다. 운자는 24689 끝에 루추 유유 이 네 자이고 349에 성과 석, 공과 노, 월과 운, 일편과 천추와 569에서 인마와 천선, 거불반과 하처유로 함년과 경년에서 대구를 잘 이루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평양성 대동강에 있는 부벽루는 정자의 풍경이 마치 대동강의 푸른 물결 위에 떠있는 듯하다고 하여 부벽루로 불린다고 합니다. 평양 북쪽 금수산 꼭대기에 을밀대가 있고 그 아래에 부벽루가 있고 그 서쪽에 영명사가 있습니다. 이색은 1328년에 태어나 1396년에 돌아가셨는데 한산이씨요 자는 영숙, 호는 목은입니다. 고려에서 진사시에 합격한 뒤 원나라에 건너가 원나라 국자감에서 처음 성리학을 배워서 연구를 하였고 원나라에서 과거 시험을 쳐 회시에서 장원으로 급제, 전시에서는 2등으로 합격했습니다.
통일신라 시기 최치원, 최승우 등도 당나라에서 급제했다고 하지만 외국인 대상의 빈공과에 합격한 것이므로 다소 격이 떨어지는데 이색의 전시 2등은 요즘 말로 톱클래스의 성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후 원나라에서 벼슬을 살다가 어머니의 연로함을 이유로 귀국했고 고려에 돌아와서 처음 한 일이 무신정권기에 잔재했던 정방의 폐지였습니다. 그는 고려에서 우대언과 대사성 문하시중을 거쳤으며 공양왕 때 정몽주가 정권을 잡자 부원군의 자리를 받아 한산 부원군에 올랐습니다. 포은 정몽주, 야은 길재와 더불어 사문의 수령으로 익재 이제현에게 공부했으며 문하의 정몽주, 정도전, 길재, 권근, 변계량 등 거의 모든 사대부들을 배출하여 학문에 큰 발자취를 남겼으며 사대부의 아버지로 불려집니다. 조선 초에는 대다수의 성리학계의 전파자이자 신진 사대부가 이색의 제자였던 만큼 그는 정치적 위치와는 무관하게 확고하게 자리 잡을 수 있었으며 당대 최고의 지식인으로 이름을 떨쳤습니다. 후에 그의 제자인 정몽주는 고려 왕조를 지키려는 세력으로, 정도전은 조선 건립에 찬성하는 세력으로 각각 중심 인물이 되었고, 스승인 이색은 고려 왕조를 지키려는 온건파였으니 그의 감정이 어떠했겠습니까? 조선 개국 후 태조가 여러 번 불렀으나 절개를 지키며 나아가지 않았고 운곡 원천석과 교류하며 목은 이고 목은 문고를 후세에 남겼습니다. 유교의 종주면서도 불교를 신봉했던 이색의 육대손이 토종비결로 잘 알려진 이지함이고 선조 때 영의정을 역임한 이산해가 이지함의 조카이며 이색의 7대손이 됩니다.